뭐 그런 거 상관없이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잘 맞아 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등급 상관하지 말고 나의 멋있는 철권 실력을 뽐내겠다 하면 얼마든지 그냥 와서 그날 같이 놀면 되고. 아, 속보가 들어왔어. <laughs> 토요일에 급 결성된 새로운 대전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.
기자님, 그럼 이번에는 어떤 기종으로 하시나요?
좀 이따 답변해줄게. 속보부터 먼저. 초보 대전 결승전이 진행이 될 건데 바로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이 빨강이들 대전을 준비했어. <laughs> 각 라운드별로 큰 활약을 보여줬던 우리 빨강이들을 모아서 중간에 빨강 대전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수와 함께하는 중수 대전 결승전을 진행을 하게 될 거야. 그러니까 <laughs> 많은 기대해줘. <laughs> 아주 아주 꿀잼이 될 게 기대된다. 그리고 안 기자님 기종